그러면 총통침법에서 중요하게 활용하는 세 가지 진단점들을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콜 じゃない。
총통침법에서는 어느 장부, 어느 경락의 증상인지를 확정하기 위한 진단 포인트가 세 종류가 있어요. 어느 장부의 문제인지 어느 경락의 문제인지를 알아야 그 소속 오행혈을 쓸 거 아니에요.
이게 생각지는 생각지 못했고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첫 번째, 경락 진단점이에요.
봉천동 거리부터.
12경락 유주상에 나타나는 진단점들을 활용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해볼게요. 먼저 육부가 중요해요. 경락 진단점에서는. 먼저 담경락. 담경락의 진단 포인트는 첫 번째가 담견정이에요. 월호 사암침에서는요, 이 담견정이 아프면 무조건 담허로 보고 담정격을 쓰라 그래요. 그런데 총통침에서는 그렇게 안 봐요. 담견정이 아프면 담의 문제구나, 그 정도로만 봐요. 그래서 담견정은 바로 뒤에 3초 경락의 진단점인 천묘혈이 있어요. 1촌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담견정이 아프면 굳이 담이냐 삼초냐 구별하려고 머리 쓰지 말고 그냥 담과 삼초로 보라는 거예요. 치료법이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소장. 소장에서 중요한 진단점이 천종혈이에요. 견갑골 후면 중앙에 있는 천종혈, 노유혈, 그 다음에 소장경의 견정혈, 그 다음 소장류, 관원류, 이런 혈들이 소장의 문제를 가르쳐주는 중요한 진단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천종이 가장 중요해요. 경락에서는요. 그 다음 위와 연관된 경락 진단점은 족삼리예요. 대장과 관련된 경락 진단점은 거골이에요.
어깨에 있는 거골, 뼈골자 쓰는 거골이고요. 그 다음 방광. 방광의 중요한 진단점은 위중이에요. 그 다음 삼초경의 중요한 진단점이 있어요. 위양이에요. 위양은 위중 옆에 있잖아요. 바깥쪽에. 그런데 위양은 삼초의 하혈이에요. 육부 하혈이라고 위양, 상거, 하거가 있죠. 그래서 위양이 아프면 담견정이 아프고 위양이 아프면 삼초의 문제로 보는 거예요. 이것들이 경락에 나타나는 진단점들이고요. 두 번째, 총통침법에서 사용하는 진단점이 배유혈이에요. 배수혈이라 그러기도 하죠. 한자는 같은데 두 종류로 읽더라고요. 그런데 이 배수혈 하나하나가 오장육부와 연관된 진단점들이에요. 먼저 1흉추 옆으로 있는 대저. 이 대저가 좀 묘해요. 대저가 방광의 포인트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 다음 2흉추 옆에 풍문, 3흉추 옆에 폐유인데요. 풍문과 폐유의 압통은 폐로 봐요. 궐음유 심포로 봐요. 심유 심장으로 보고요. 독유, 격유. 독유는 6흉추 옆에 있고요. 격유는 7흉추 옆에 있는데 이건 소장으로 봐요. 그 다음에 9, 10, 11, 12는 간담, 비, 위가 있는데요. 이건 대충 뭉치로 보라고 나와 있네요. 9, 10, 11, 12 이 부분에 압통이 있으면 간담이나 비위의 문제로 보라는 거예요. 그 다음 1요추 옆으로 3초유가 있는데요. 이 3초유가 아프면 3초경을 건드리라는 중요한 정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3초유가 아프면 3초 경락의 문제로 보고 허리가 아파도 삼초경의 오행혈을 쓴다는 거예요. 이요추는 신, 콩팥과 관계되어 있고요. 사요추 높이는 대장과 관계되어 있어요. 그런데 신유의 높이는 어떻게 잡냐면 12늑골 끝이 경문이거든요. 앞쪽으로 12늑골 앞쪽의 첨단이 경문혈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가운데 손가락을 대고 양쪽 가운데 손가락을 환자의 11늑골 끝에 대고 엄지와 엄지를 서로 맞닿게 해서 닿는 자리가 신유. 또 하나 장골능에 가운데 손가락을 올려놓고 엄지와 엄지를 4, 5 요추 쪽에 대서 닿는 자리가 대장류, 허리띠가 지나가는 자리가 대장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압통이 있으면 대장의 문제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1천추 높이와 5요추 높이에 관원류, 소장류가 있어요. 이거는 소장의 문제로 보고요. 2천추 높이의 방광류, 3천추 높이의 중요유, 4천추 높이의 백환류가 있어요. 이런 데가 눌러서 아프든지 무겁든지 하면 방광의 문제로 보는 거예요. 꼬리뼈가 문제가 생기면 태양 경락의 문제로 보는데 수태양 소장의 문제로 봐요. 왜냐하면 수태양 소장의 후계혈이 동맥하고 상통해요. 그런데 꼬리뼈는 바로 동맥의 경락에 있잖아요. 그래서 동맥과 태양 경락의 문제를 보고 후계 속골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총통침법에서 활용하는 두 번째 진단점이 몰려있는 배수혈을 했고요.